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빛고을 진다리방송 보도본부입니다. 가로수를 보면 계절 변화의 속도를 실감하게 합니다. 기후변화의 속도에 너와 내가 따로 없이 관심을 가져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생활 속에서 환경 지키기를 실천하여 모두가 살기 좋은 지구를 만드는 데 노력해야겠습니다. 지금부터 광산구 한 주간 간추린 소식입니다. 김삼호 광산구청장은 7일 자치구 중 처음으로 광주광역시 광산구 자원순환 기본조례에 근거하여 자원순환 집행계획 수립 변경과 문화조성 및 교육 홍보 등을 심의 자문하기 위해 자원순환위원회 첫 회의를 구청 상황실에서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원들은 이날 회의에서 생활자원회수센터 신설, 자원순환 거버넌스 구축, 공동주택 폐의약품 수거와 설치 등 광산구가 수립한 23개 자원순환 사업을 심의해서 음식 쓰레기 배출을 작년보다 330톤을 줄이기로 하고 이를 실현할 방안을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김삼호 청장은 자원순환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강력하고 효율적인 자원순환 구조를 시민사회 전문가와 함께 발굴하고 실천해서 기후위기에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명균 광주의료복지사회적 협동조합 준비위원회가 지난 6일 저녁 광주외대 체육관에서 전국 최초로 민과 관이 연대하여 조합원의 건강권을 옹호하며 서로를 보살펴주는 공동체를 구현하기 위해 창립총회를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김명균 광주의료사업 이사장은 협동의 가치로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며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를 회복의 힘으로 삼겠다며 시민사회와 협력해서 공익적 의료활동을 펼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김삼호 광산구청장은 전국 최초의 민관연대 의료사업 모델이 광주에서 탄생했다며 광주의 의료사업의 순항이 늘 행복 프로젝트의 성공으로 이어짐을 명심해서 잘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삼호 광주 광산구청장은 7일 1% 희망대출을 소개하며 신청서 작성을 돕고 대출 자금 활용 계획, 코로나19로 맞닥뜨린 어려운 상황 등 현장의 목소리도 청취하기 위하여 일일 상담사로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1% 희망대출은 저신용자 등 코로나19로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에게 최고 1천만 원을 담보와 보증 없이 빌려주는 광산경제백신회의 경제처방인데 백신회가 마련한 펀드로 2% 이자를 보전하고 소상공인은 나머지 1% 이자를 부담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삼호 광산구청장은 8일 복지관 정문 앞마당에서 참석 인원을 50명으로 제한하고 첨단 복지관에 가면이라는 주제로 첨단 종합사회복지관 개관 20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행사에서는 복지관의 지난 발자취를 돌아보며 사람숲, 마을숲, 행복숲을 그리겠다는 비전 선포식과 퍼포먼스 등을 진행하였으며 복지관을 이용하는 주민들이 직접 설명 안내인이 되어 복지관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설명하는 역사 박람회 부스를 운영해 20주년의 의미를 더했다고 말했습니다. 김삼호 광산구청장은 첨단 종합사회복지관이 20살 생일을 맞아 시민 행복을 위해 축적된 힘과 지혜를 분출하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할 때라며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밝은 역사를 쓰도록 적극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광산구 한 주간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행의 최인순이었습니다.